미국 증시가 다시 요동쳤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대규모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하면서 시장이 급락했죠. S&P 오백은 이 점 칠 퍼센트 상승, 다우는 일 점 구 퍼센트 상승, 하지만 나스닥은 삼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이유는 하나, 트럼프의 관세 위협. 게다가 워싱턴 셧다운이 십 일째 이어지면서 경제 데이터 공백까지 겹쳤습니다. 투자자들은 이제 정부 발표 대신 시장의 감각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럼에도 시장의 희망은 여전합니다. AI 거래 확대, 삼 주 내 예상되는 금리 인하, 그리고 실적 시즌 낙관론이 버팀목이죠. 하지만 관세 리스크가 다시 불붙으면 이 상승장은 언제든 흔들릴 수 있습니다. AI 랠리 속에서도 관세와 셧다운은 여전히 시장의 최대 변수. 다음 주 월요일 투자자들은 트럼프의 한마디에 또 한 번 긴장할 겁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